띠리리리리리리리링. 전에 여기서 지나가다가 진흙 밟고 한번 자빠졌는데 그때 까진 무릎이 아직도 다 안 났죠? 아, 날씨 좋다. 그래서 보면 오늘 물이, 아, 물이 맑은 것도 맑은 건데 수심이 엄청 낮아, 낮아졌네. 수심이 진짜 낮아졌네. 여기도 물이 많이 빠졌네. 수심이 엄청 낮아졌네. 딱 요런 포인트에 꺽지가 있지. 아니면 저기 풀 옆이나. 오, 거기 물고기 있어. 오, 저기 물, 물보라 일어났어. 물보라가 확 일어났다고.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 물살이 약해서 지그 헤드를 조금 더 가벼운 걸 쓰면은 애들한테 충분히 이거를 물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지그 헤드를 껴껴야지. 이 정도로 껴야겠다. 아, 오늘 기대 안 하고 릴을 너무 큰 걸 가져와서. 오케이, 잘 날린다. 여기 어딘가 있는데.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덥석 물어버렸어. 근데 애긴데. 자, 빨리 빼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야, 애기라서 이거 빼기도 애매하다. 아무튼 자, 알았어, 알았어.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지 형이 빼줄 수 있어. 오케이. 이거 뱉어, 이제. 바늘 빠졌어. 웜 뱉어. 바늘 빠졌다고 웜을 뱉으라고. 야, 웜을 뱉어. 그렇지. 됐어. 가. 에이, 에이. 이거 닦을 걸 안 갖고 왔네. 아씨. 장갑에 그냥 닦아요. 유후. 장비 바꿔서 다시 옵니다. 옷 갈아입고. 자, 장비를 바꿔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으차. 오, 묵직했다. 얘는 그래도 오늘 잡은 애들 중에는, 왜냐면 두 마리밖에 못 잡았기 때문에. 안녕. 아이고, 여기 입에 걸렸네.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형 빼줄게. 잠깐 기다려봐. 오케이. 이렇게 살짝만 빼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가세요. 어, 잘 간다. 귀여운 놈. 자, 또 어디? 어, 오케이, 또 물었어. 와우! 오호! 바로 무네요. 개꿀. 일로 와봐. 그렇지. 오! 근데 거기는 사이즈가 다 요만하네. 크진 않네. 알았어, 가만히 있어. 빼줄게, 빼줄게. 입 벌려야지, 빼지. 어허.
오케이. 가. 뭐야 이거? 수초? 어, 수초 입 벌려야지. 입 벌려. 입 벌리라고. 에라이 수초야. 요 앞이 요 앞에서 또 물어줄 것 같단 말이지. 오케이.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야, 이거 사이즈 크다. 와, 이야. 야, 입에 걸렸다. 오케이. 이야, 이거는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형 사진 한 번만 찍을게. 해봐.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나 웜을 빼고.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빼줄게. 어, 깊숙이도 막혔다. 오케이, 됐어. 야하. 좋다, 오늘. 오케이. 오, 이거 밑에 있다. 이거 바로 밑에. 이거 돌 밑에서 나와서 물었죠? 음, 근데 지금 삐졌어. 오케이, 물었어. 오케이, 큰 놈이다. 와.
어, 라인 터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와, 새까매. 야야야, 잠깐만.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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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은, 아, 색깔 이쁘당. 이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빼줄게. 가만히 있으면 형이 알아서 싹 빼준다. 그렇지. 그리고 얌전히, 이건 벌려야지, 임마. 이거 벌려야지 형이 빼주지. 바늘은 빠졌는데 지금 웜이 안 빠지잖아. 뱉어! 맛없어! 태! 태! 맛없다니까? 태! 안 뱉으면 안, 못 놔주지. 그러면, 자, 그렇지. 가. 그렇지. 야, 거기 너무 조그맣잖아. 요 밑, 지금 요 돌 밑에 있어. 여기, 여기. 웃기는 놈이네. 야, 그 덩치 큰 놈이 거기 조그만 데 들어가면 되겠니? 오케이. 우후, 드디어 그 밑에 숨어있던 애가 와서 물어줬구만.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빼줄게. 그렇지. 오, 얘는 좀 물려본 놈인가? 좀만 기다려. 어, 잠깐만. 오케이, 됐어. 아니, 물려본 놈인가? 입을 크게 벌리고 있네? 오, 어, 알았어, 알았어. 오, 야, 야. <laughs> 쟤도 거기 숨었어. 어, 여기 두 마리 숨어 있음. 아이씨. 어. 아, 여기다 뭘 쓰레기를, 씨.
나이스. 에, 애기네. 애기 안녕. 웜 뱉어. 뱉으라고. 오케이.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어, 잡히고 있구나. 그래도 한, 야, 좀 이렇게 펴봐. 알았어, 빼고 이따 먼저 빼줄게.